안녕하세요. 오늘 뽑을 거는 도깨비죠. 팝군. 도깨비.
잘했어요.
네. 사실 여기 사장님이 매우 불편하신 분인데 사장님이 안 계셔서.
<laughs>
깜짝이야. 아, 너무 크게 들었어요. 엥?
오, 돌았어. 또 돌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돌고 도는 인생? 아, 마치 내 인생. 여기. 요쯤 슛.
또 돌.
아, 또 돌았어. 이놈의 돌고 도는 인생은 참.
빼러운 거 들고 와야 되나?
아니, 딴 걸로. 근데 얘는 잡기가 조금 어렵다. 뭔가 뱅글뱅글 빠지네.
라이언 같아.
뭔가 뱅글뱅글 빠지네. 아예 여기를 하나 잡아볼까? 여기. 얘는 약간 머리랑 팔이랑 같이 낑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또 돌죠? 안 왔네요.
나 하고.
네. 지니가 하는 걸 한번 또. 제가 뽑고 싶은 건 아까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 라프라스도 있고요. 이거 한번 볼까? 역시 혹시나 싶어서 봤는데 지니가 하나 만들고 있었군요. 여기 있어. 여기 기계는 마케크래프라는 요 기계인데, 조금 힘드네요, 얘는. 나 라프라스 할래. 나 한번 하는 거 한번 해봐.
세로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봐? 짜보면 되지. 그것도 괜찮지.
이것만 하고 그만할래.
그래. 여기는, 시내에 있는 위치에 있는 뽑기샵인데, 왔어요. 왔어요. 아! 왔다, 왔다, 왔다. 근데 끌어야 된대, 그냥. 끌어야 된대, 이거. 그냥 쭉 밀어래, 그냥 쭉. 쭉 밀어래, 그냥. 쭉 밀어래. 거기서 밀어. 쭉 밀어. 땡겨, 땡겨. 그렇지, 그렇지.
<laughs>
혹시나 모르게 진이가 또 잡을까봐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얘도 왔다. 아이고.
한 마리 물려줬어요.
아, 맞네. 일단 여기까지. 내가 꺼낼게.
이거 짧아.
아, 예. 하나 꼽았고요. 아까부터 눈똥 들이는 게 있었지. 라프라스. 야, 아까 3대 천왕이긴 한데 선발이를 좀 모양을 바꿔서 여기 시간표가 길어가지고 똑같은 느낌? 여기를 자, 그렇지.
그, 아,
예. 쌈. 머리 한번 잡아볼까? 한 번만 해보고 다른 데로 옮길게요.
우와, 그렇,
와, 들긴 드네요. 바꿔볼까요? 네, 바꿔볼게요.
네.
잠깐만요. 간다, 간다, 간다. 라프라스 한번 들었거든요, 여기. 라프라스로 꼬리를 잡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분들 보니까. 제가 꼬리를 한번, 그렇죠. 잘 잡았거든요. 아! 아, 놓는 법이네요, 역시.
잘 스트레칭을 보고
차례 스티치 뽑을까? 바로 바꾸기. 모프 변경. 어디 있어? 얘도 놓는 법인데. 타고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역시. 아, 뭔가 랜덤 느낌이 살짝 들었는데. 길을 걸었어. 아, 엥? 아, 라프라스 꼬리랑 같이 걸릴 수도 있는데, 이거 잘못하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돼버린다고, 라프라스야. 또 그냥 놔두고 가면 안 되니까. 아, 이 라프라스가 골치 아프네. 좀 치워야 되겠다.
에이? <laughs>
왜?
에이. 에이? 스티치가 근데 이거 계속 걸리는데, 잘못하면. 어어어어어어. 어디가 좀 들어가. 그냥 머리를 잡아서 한번 옮길까? 아이, 라프라스, 아이, 라프라스. 아이, 라프라스 때문에 아무것도 안 돼요. 아, 또 걸릴 것 같은데.
아, 박혀서 안 나와, 근데.
아, 진짜 또. 라프라스 때문에 아무것도 안 돼. 라스트로 한 번만 딱 들어보고.
안 된다고요.
뽑지 말자. 에이. 어? 얘네 해볼까? <laughs> 해보고 싶었지? 해봐라.
네, 이거 할 게 없어.
네, 잠시 친구를 만나가지고.
할 게 없어.
예.
머리 툭 쏟아져 있네.
들어가. 들어가.
이거? 해볼까?
머리 잡아야 되지 않을까? 머리란다. 몸 잡아야 되지 않을까?
몸이 안 잡히는데?
그래? 구경꾼들이. 기다려봐라. 내가 해볼게.
저기 누워있는 애 줄 수도 없고.
아, 알겠어, 알겠어. 들고 있어. 아니, 한 마리를 여기 안에 끼워던데, 사람들이. 여기 막 끼우던데. 손가락 사이에 딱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 역시 안 끼워지네.
아, 지난 거.
아, 여기까지만 하고 가죠. 여기까지 힘이 없어가지고, 얘가.
이게 너무 탁 펴져 있어.
뽑혀져 있더라고.
다 펴져 있더라.
최대한 타고 들어가게 만들어야지, 그러면. 타고 들어가게. 아! 됐다. 아, 와, 뽑았다. 아씨, 또 바꿔야 돼. 나 넣을까? 바꿀까?
맘대로 해.
알았어, 넣을게. 넣을게. 이렇게. 아, 빵빵 터진데 우리는 왜 이러지? 최대한 빼내야 돼. 최대한 빼내야 돼. 최대한 여기를. 아, 저 꼬리 저쪽에 잡아보자, 이제. 살짝. 여기. 여기. 아, 다리 지난다. 아. <laughs> 사람을 싱숭생숭하게 만들어버리는구만, 아주 그냥. 여기 뭐 걸칠 데 없나? 자, 한번 눌러볼까, 그냥.
아니요. 7초, 5, 6, 5, 4, 3.
1, 땡, let's go. 잡았다. 왔다. 왔어요. 드디어.
돌았어.
아, 진짜 왜 자꾸 이래 도니, 얘는. 빙글빙글 돌아가겠네. 낑기라. 낑기라, 제발.
10초.
한 번만 낑기라. 아, 한 판 남았어요. 또 안 되겠네. 아, 정말.
됐다. 됐다, 이제.
4.
아이라이?
뭐 하는 건데요?
아, 나 여기 안에 속 들어갈 줄 알았지. 아, 또 이래놓고 가야 되네. 니 한판 해볼래?
아, 돈이 없잖아. 1,000원을 바꿔와봐.
갔다 오라고? 알겠어.
들고 가면 되잖아.
응, 알겠어. 아, 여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아, 여기 이 기계에서 지금 돈만 얼마나 썼는지 알아야 되네. 아, 사람들이 왕초보 기계에서 다 뽑아가는 거예요.
나도 왕초 볼래.
알겠습니다. 요거만 넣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상당히, 예, 너무 힘드네요. 아직 공략을 한 번도 안 해봐서. 대부분 꼬리를 잡으신다고 하시는데, 아, 꼬리를 잡아도 영 똑같은 기분이 없지 않아 들고요. 어우, 야. <laughs>
내 마음이었나.
네. 그렇다고 하네요. 네. 잘 들어주세요. 딱 1,000원만 더 쓰고 갈게요.
안 된다.
이놈의 1,000원이 또 나를 또 구생시킬지 압니까? 와, 이 꼬리가 진짜 무겁다. 저쪽 안쪽 꼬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꼬리를. 아, 그만할까요?
좀 잡아보세요.
네, 그만할게요. 안녕. 다음에 한번 더 공략하는 걸로.